네, 동지에 대해서 아는 만큼 말씀해 보세요 했더니 팥죽 먹는 날, 그 다음에 다른 분들은 들은 것 같고 어디선가 본 것 같고 <laughs> 메모해놨고
음. 어렸을 때 본 것도 있고,
다 나오는데요.
못 왔다니까.
네, 어쨌든 동지는 24절기 가운데 가장 낮이 가장 짧은 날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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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예, 가장 해가 짧은 날이죠.
음,
24절기는 다 양력이에요.
음, 음,
예, 양력이라서 이거는 바뀌지가 않아요. 항상 그날로 고정돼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지금 제가 무위산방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법회를 하기 시작하고 동지를 맞고 나서 22일이 아니었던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음,
바뀌어도 하루 정도 23일 뭐 이런 식으로 바뀌지 거의 대부분 22일이에요. 그래서 이 동지가 까치까치 설날 또는 아세 또는 작은 설, 이렇게 해서 설날이라는 얘기는 들어보셨죠?
음, 네,
예. 이거는 언제적 얘기냐면 중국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 시대가 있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싸잡아서 하은주 시대라고 하는데 하대, 은대 다음에 주대 때 황제가 이 동짓날을 설날로 잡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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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월.
음.
우리가 지금 정월 초하루, 뭐 정월 보름 이런 말 쓰잖아요.
네, 예, 예.
그 정월이 이 동짓날을 정월이라고 했던 거예요. 왜 그랬냐면 해가 가장 짧은 날이 지나면서 그 다음 날부터는 해가 조금씩 길어지기 시작해요.
맞아. 음,
그래서 그거를 새해로 잡았기 때문에 요때가 정월이에요.
음, 음,
그래서 요때 새해를 맞이하는 거기 때문에 설날로 했던 것이, 우리나라는 고유의 설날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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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정월 초하루가 곁들여 말하자면 아직도 신정 구정이라는 말을 쓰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사실 일제시대 때 생겨난 말들이에요.
음, 음,
우리 고유의 말은 설날입니다.
음,
그러니까 신정을 새해, 그러니까 그 서기력으로 1월 1일, 그날을 신정이라고, 그러니까 설날을 없앤 적이 한 번 있어요. 설날을 한 번 없애니까, 아, 그러면 그 민족 명절이었던 설날이 없어지니까 사람들이 아쉬워서 그러니까 서기력으로 새해 첫날은 신정, 새로운 정월. 그 다음에 우리 민족 고유의 설날은 옛날 정월 해서 구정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음, 음, 음,
옛구자를 써서. 근데 지금은 그게 없어졌어요. 그냥 민족 고유의 명절 설날을 그대로 쇠기 때문에 신정 구정이라는 말은 사실 안 맞습니다. 그냥 설날이라고 해야 되는 게 맞고요. 이 몇천 년 전에 주나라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동지를 아직도 우리나라가 24절기 가운데 또는 민족의 어떤 명절로 문화로 받아들이고 아직도 쇠고 있는 이유는 뭘까?
음, 음, 음,
사실 주나라 황제가 만들긴 했지만 사실 밤이 제일 짧은 거는 맞잖아요.
네, 네,
사실이잖아요. 예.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는 노루꼬리만큼 길어진다는, 해가 조금씩 길어진다는 것 또한 맞잖아요.
네, 낮이, 예, 음,
그러니까 그걸 특별한 어떤 의미를 두었던 거예요.
에,
그래서 조선시대까지도 굉장히 중요한 날로 여겨서 하선동역이라는 말이 있는데 임금이 신하들한테 달력을 나누어 주는 동짓날 그걸 나누어 줬던 풍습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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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하선, 그건 여름 하자에 부채선자인데 그건 하지 때.
예,
그러니까 낮이 가장 길은 날은 하지거든요.
예,
하지 때는 이제 너무 더울 때니까 부채를 나누어 주는.
음, 음,
그 다음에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동지 때는 새해가 시작되는 달력을 이렇게 나누어 주는.
새를, 음, 음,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조선시대까지도 달력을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음.
기술이 없어서 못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는 황제의 속국이었기 때문에 모든 허락을 황제한테 받아야 돼요. 그래서 황제가 기준으로 하고 법을 만드는 거야. 그래서 그 황제한테 가서 달력을 받아와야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고유에서 달력을 만들질 못했어요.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그래서 그 인조 같은 경우에는 9번을 바닥에다가 이마를 찢는 그런 굴욕을 당하기도 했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역사 속의 일들이었는데, 어쨌든 동지 때도 달력을 나누어주는 풍습이 있지만 그 달력을 우리가 만들지는 못했다는 거.
그럼 우리 선조들은 어떻게 그걸 했을까요?
아니, 그러니까 중국으로부터 그 달력을 받아온다고요.
받아와가지고 그거를 그러면 그걸 국민들한테 그걸 다시 또 베껴서 다시 이렇게 했나?
예, 그걸로. 예, 예. 그리고 이
보급을 했나?
달력이라는 말이 다른 말로 한문으로 하면 월력이 되겠죠.
원력, 예, 예.
달의 주기를 가지고 이걸 따지는 거기 때문에 거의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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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만조 때, 그러니까 물이 들어오고 밀물 썰물 때도 이 달이 기울고 차고에 따라서 이게 보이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 달은 우주의 법칙에 따라서 누가 강제로 사람이 바꿀 수 없는 법칙이기 때문에 그거는 확실하게 맞았다는 거죠.
음,
그래서 옛날부터도 이 과학인 듯 과학 아닌 듯 점성학인 듯 점성학 아닌 듯 하는 것이 달과 별을 보고 어떤 운을 갖다 점쳤던 것들, 그게 아직까지도 이제 내려오는 건데요.
그러니까, 음,
어쨌든 동지는 그러한 주 임금, 주나라 황제가 만든 설날인데, 재밌는 거는 이 달이 차고 기울고 해가 길고 짧고 하는 건 비록 비단 동양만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서양은 어땠겠어요? 서양도 달이 있고 해가 있는데 그럼 서양은 없을까요?
음,
이 동지가?
있겠죠?
예, 맞습니다.
음.
로마의 동지가 크리스마스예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날짜가.
예.
며칠 차이가 나는 거잖아.
예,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시차 막 12시간 이상 차이가 나고 뭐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할 정도로 약간 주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게 예, 유럽에서는 이제 우리나라하고 하루 반이나 이틀 정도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24일이 동지가 되는 거예요.
음, 평균으로 이렇게 했을 때, 예, 예, 예. 그래서 크리스마스 며칠 뒤에,
근데 그 동지를 이들도 부활의 의미로, 그 태양의 부활의 의미를 두어서 어, 그 어떤 절기로 따르다가 예수라는 어떤 인물을 메시아와 구세주라는 이름으로, 그러니까 이 양반이 사흘 만에 부활했다고 하잖아요.
아, 새로운, 네,
이거를 해가 태양이 부활하는 것과 같이 이렇게 습합을 시킨 거예요.
음,
태양의 부활과 예수의 부활을 같이 본 거죠.
그래서 예수의 탄생일로 해갖고, 그러니까, 응, 응, 음, 음,
솔직히 말해서 그 탄생일은 아니에요. 왜냐면 기록이 없어요. 예수는 언제 태어나서 언제 죽었는지가 정확한 기록이 없어요.
음, 음,
카더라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어떤 그 제자들에 의해서 이야기가 나오는 거는 사흘 만에 부활했다더라.
카드라 통해서,
부활했다가 있으니까 이것을 태양의 부활하고 같은 날로 잡은 거예요.
음,
그 지금 뭐 크리스마스 카톨릭이라든가 개신교에서 크리스마스 준비들을 한참 축제잖아요, 여기도.
음,
한참 준비를 하는데 뭐 동방박사 세 사람이 뭐 오고 막 무슨 화이트 크리스마스 이렇게 구유에 눈이 잔뜩 쌓인 구유에 아기 예수가 누워있는 막 이런 걸 다 만들잖아요. 이벤트로 만드는데 그 말도 사실 안 맞는 게 예루살렘에는 눈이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서양으로 들어가면서 힘 있는 사람이 이게 지금 주나라 황제처럼 힘 있는 사람이 그러니까 하나의 법칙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거 어디서 만들어진 걸까? 절기로. 음, 그치.
그게 이제 계속 이어가다 보면은 하나의 문화가 되고 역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서양의 크리스마스가 동양의 동지와 같은 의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러면 왜 팥죽인가?
아, 아,
아까 우리 여기 도우님이 팥죽 먹는 날 했는데 <laughs> 왜 팥죽일까? 예, 예,
붉은색 태양을 상징.
음, 그러니까.
맞습니다. 곡식 가운데 붉은 빛을 띠는 거는 팥이었어요. 예, 동양에서의 곡식 가운데서는.
음, 맞아.
그래서 이 붉음은 곧 밝음, 태양을 상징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두움을 짠 밝혀주는 상징으로서 이 팥을
음,
죽으로 써서 집안 곳곳에
뿌리.
칠하는, 또 어떤 분들은 거기다 임금왕자를 썼다고 그래요.
음,
부적처럼.
음,
임금왕자가 참 여러 가지 주술 의미가 있나 봐요.
음,
그 뭐 손바닥에다 왕자를 썼다는 얘기도 있지만은 이 집안에다 팥죽을 뿌리는 것도 그냥 뿌리지 않고 왕자를 써서 이 기둥마다 왕자를 써서 그 어떤 안 좋은 기운들을 막으려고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불교에서 오늘날에는 그 이제 종단이 거대 종단이 가사 빛깔을 바꾸었는데 그 동양 저기 그러니까 중국으로부터 불교가 들어오면서 우리나라 조선시대까지의 이 가사 빛깔은 붉은 빛깔이에요. 홍가사라고 그래서 빨간 빛깔의 가사거든요. 가사 빛깔이. 근데 왜 빨간 걸 쓰냐면 빨간 거에는 삿된 기운이 들어가지 못한다고. 빛깔 가운데 가장 왕인 거예요. 빛깔의 왕이 붉은 빛이기 때문에 그래서 단청 가운데에도 붉은 빛을 많이 쓰고 붉은 빛을 가장 좋아하는 나라가 어디예요?
음, 중국.
예,
결혼할 때도 빨간 거로 입잖아, 예복을.
중국은 뭐 결혼할 때 예복뿐만이 아니라 새해 선물로 빨간 내복, 빨간 지갑, 빨간 걸 선물하는 게 거긴 최고의 선물인 거예요.
예. 예, 네. 음, 음,
거기에다가 그 빨간 거에다가 금색, 금빛 실로 자수를 놔서 주는 거.
음, 음, 음.
이거를 더 좋아라 하고. 그럴 정도로 이 붉은 빛깔은 모든 안 좋은 기운을 다 막아준다라는 그게 있어서
결혼할 때 빨간 거 좋아.
그때 정했던 것들이 아무튼 오늘날까지 이렇게 흘러내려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음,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 불교에서 그러면은 왜 이 동지를 명절처럼 이렇게 쇠고 있을까?
음, 음,
사실 불교 명절은 아니거든요. 불교 명절은 크게 4대 명절은 붓다하고 관련이 다 돼 있어요.
음, 음,
거기다 하나를 더 보태면 5대 명절이 되는데 그게 이제 우란분절 하나 있다라고 제가 알려드렸죠.
음,
부처님이 나신 날, 예, 탄생과 출가와 성도, 그러니까 깨달은 성도와 그다음에
탄생, 출가.
음. 돌아가신 날.
돌아가신 날, 요게 4대 명절이고 거기에 하나 덧붙이는 게 이제 우란분절, 예, 목갈라나 존자하고 이것도 이 동양, 이게 중국과 이 대승불교 쪽에서만 그렇게 하고 있지 모든 전체 세계 불교가 다 그러지는 않아요.
예, 예, 음,
예.
아,
그러니까 한국 불교의 5대 명절 이렇게 표현해야지 맞아요. 예.
음,
그럼 남방불교나 이런 데는 우란분절이 없는 거네요.
그렇게 근데 예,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리고 불교 명절이 아닌데도 크게 불교에서 한국 불교에서 크게 쇠는 게 동지, 칠석,
칠서.
음,
입춘, 정초 이렇게 이런 정도를 크게 또 쇠요. 그 가운데 두 개는 양력이고 두 개는 음력이죠.
돈 벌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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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입춘하고 동지는 양력으로 2월 4일 입춘과 12월 22일 동지는 예, 크게 해요.
음, 음,
이게 이제 그 우리 고유의 그러니까 저기 주나라 때부터 한국 그러니까 신라 뭐 이렇게 삼국 시대 때부터 해서 고려 조선까지 계속 이렇게 영향받고 있던 것을 오랫동안 해오다 보니까 이제는 관습이 됐고 관례가 돼버린 거죠. 그것을 불교가 같이 끌어안고 조금 더 종교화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동지에 대해서 아는 만큼 얘기하세요 했더니 불교에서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불교에서는 <laughs> 그렇게 하고 있지 않아요. 이거는 예, 그냥 종교, 한국 불교에서는 그냥 종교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런가요?
그래서 이 중국에서 이 공공씨 아들이 죽어서 역귀가 됐는데, 역귀라고 치면은 지금 코로나 같은 이런 전염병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역병으로 죽은 거예요. 역병으로 죽었으니까 죽었는데 그 아들이 평상시에 아주 망나니 짓을 많이 해서 동네 사람들이 죽어도 아무도 아이고 젊었는데 죽어서 참 안 됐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오히려 아이고 참 잘 죽었다 그놈, 그렇게 못된 짓만 골라 골라 하더니 잘 죽었다 했는데, 어머, 이 아들이 죽고 났는데 그 동네에 역병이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심리가 혹시 걔를 우리가 저주해서 그런 건 아닐까? 걔가 역귀가 된 거 아니야 혹시? 역병 귀신이라는 거죠. 역귀라면은 질병의 귀신이 돼서 여기저기 지금 옮기고 다니고 있는 거 아닐까? 아우, 걔 그거 달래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니 평소 살아있을 때 팥을 되게 좋아했대요. 팥 음식을.
음.
그래서 아이고 네가 좋아하는 팥죽 줄 테니까 제발 제발 훌훌 털고 떠나라. 이래갖고 팥죽을 써서 올렸다고 하는 게 이 팥죽의 유래예요.
귀신을 달래기 위해서 결국은.
이 병을 옮기는 역귀를 달래는 데는 이 팥죽이 좋다라는 아주 오래된 관습이 관례로 굳어지고 오늘날까지 이렇게 민족 명절로 여기게 된 게 동지의 유래입니다. 여러분, 우리 불교에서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까? 새 속에서처럼 어떤 역귀니 악귀니 질병이니 뭐 온갖 삿된 기운을 팥죽 하나 끓여 먹고 물러거라 이렇게 한다고 그 액운이 다 소멸이 되는 것일까? 그게 아니고, 내가 사람으로 본다라면 내 안에 그 안 좋은 기운이라는 건 뭐예요? 그렇게 분노를 일으키는 것도 성냄의 기운인 거고, 예, 어떤 것을 보고 싶다 하는 욕망, 뭘 하고 싶다 하는, 얻고 싶다, 갖고 싶다 하는 욕망은 탐욕이란 말이죠. 그것대로 안 돼가지고 분노하고 짜증내고 스트레스 받고 막 이러는 건 성냄이에요. 어쨌든 이러한 탐진, 또 그런 것들 일으키는 것 자체가 어리석음 때문에 그 치, 이 탐진 치의 기운이고, 그런 역병과도 같은 내 안에서의 어두운 기운이기 때문에 내가 그 팥죽이라는 것을, 그 팥이 비타민 E 원인가가 제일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기력을, 우리가 떨어져가는 기력을 회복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음식을 먹음으로써 기운을 챙겨서 이 눈 치우느라고, 이 동짓달에는 눈 치우느라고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 기력 보충에도 이 팥죽이 도움이 됐던 거죠. 그래서 그걸 먹음으로써 한번 의미를 새겨서 이 가장 낮이 짧은 날, 밤이 가장 긴 날, 내 안에 이 어두운 밤 같은 기운은 뭘까? 이것을 살피고 팥죽을 먹음으로써 내가 이것을 좀 더 하나씩 더 알아차리면서 소멸해보자 하는 다짐을 하는 날로 받아들이자 하는 게 저의 불교 관점의 이야기입니다. 그럼 새알심은 뭘까? 새알도 새알, 말 그대로 새알이에요. 그 새알을 형상화한 거예요. 둥근 해를 상징하기도 하고 그 새알이 둥글고 팥이 붉은, 그래서 햇빛 같은 그 모든 게 그렇게 밝음과 그 해를 상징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의미를 알고 계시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맛있다 맛없다로 <laughs> 먹지 마시고, 아, 이런 의미 때문에 여러 가지의 복합된 의미가 들어있는 이 음식이 바로 팥죽이라는 음식이구나, 이 동지구나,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팥죽이 그러면 중국에서 넘어온 거야, 이것도?
중국에서 이 새알까지 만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팥은 확실하게, 아까 공공씨의 아들한테 뿌려줬다 그랬잖아요.
중국에서 넘어온 거예요. 어,
그 공공씨 아들이 평소에 좋아했던 음식이 팥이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팥은 아무튼 동양에 되게 중요한 곡식이에요. 구병시식이라고 그래서 불교에서는 퇴마의식 같은 게 있거든요.
예,
약간 뭐 빙의가 됐거나 병명이 없는 병을 앓는 분들이 오면은 불공을 내 하고 마지막 피날레로 팥을 막 사정없이 뿌리는 거예요.
뿌리죠. 응, 맞아.
그 사람한테 팥이 막 이렇게 맞으면 아플 정도로 뿌려요. 깜짝깜짝 놀래서 도망가라고 할 정도로. 이 돌 가운데서는 경면주사라고 하는, 경면이라고 하는 그 붉은 돌가루를 중요하게 여겼고, 곡식 가운데는 이 붉은 팥을 중요하게 여겼다라는 거. 이게 악귀, 뭐 악기, 나쁜 기운, 그 악기를 이렇게 물리치는데 효력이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진짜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그 의미는 되게 여러 가지에서도 찾을 수 있어요. 그 어렸을 때 혹시 우리 여기 도우님은 태어났을 때 엄마 아빠가 집안에 금줄 걸었는가 모르겠는데 우리 아들 태어나면 예, 숯하고 고추하고 솔가지하고 이렇게 해서 집에 이렇게 금줄 치잖아요.
예전에는.
그것도 삿된 그 기운이 못 들어오게 그 빨간 고추를 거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 때는 고춧가루 들어간 것도 안 올리고 팥 음식도 팥떡
안 먹.
음,
그런 의미예요. 이게 야 그거 미신이야 라고 치부해 버릴 것이 아니라 이렇게 몇천 년 내려온 관습과 관례가 돼서 문화가 된 거는 그 자체로 힘이 있다는 거예요.
음, 음.
힘이 있어서 무시할 수 없다라는 거죠. 네. 이를테면 그 서양에서는 악수가 예절이잖아요.
예절.
악수를 거절하면은 그건 굉장한 결례예요. 결례를 넘어서서 내 악수를 안 받았어? 나를 죽이려고 하나? 이렇게 봐요. 왜냐하면은 총을 들고 싸웠던 서부시대 때에 이게 다 이렇게 총잡이들, 그러니까 악수는 뭐냐면 나 총 내려놨다. 너희 죽일 생각 없어. 이 생각에 이렇게 나 빈손이야.
왼손잡이는?
아, 뭐가 됐든 간에 이게 그 의미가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나 너 안 죽일 거야.
뭐야?
이게 이제 서양의 인사법이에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예전에 절이었잖아요.
음,
예. 우리는 어른들 오래간만에 만나거나 새해 설날도 마찬가지지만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우리 절을 했거든요. 그게 이제 오늘날 우리 서양으로 이게 바뀌어서 인사가 어정쩡해졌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절을 하는 문화, 중국도 절하는 문화, 절을 안 하면 오히려 그걸 결례라고 하는 거죠. 잘못하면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 힘이.
음,
그래서 이 오랜 문화는 힘을 가졌기 때문에 그 힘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안에는 모든 사람들의, 많은 사람들의 어떤 마음의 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무시할 게 못 된다. 그래서 동지의 의미는 이렇게 다시 요약하자면, 간추리자면, 밤이 가장 긴 거는 삿된 기운, 어둠의 기운, 악기, 나쁜 기운으로 받고, 그것을 물리치려면, 어둠을 물리치는 거는 밝은 해기 때문에 그 해와 밝음을 상징하는 팥과 새 알이 들어간 팥죽을 먹음으로써 그걸 물리친다라는 상징으로서 오랜 기간 동안 주나라 때부터니까 몇천 년 된 거예요.
음. 삿된 기운 빼. 음, 네.
그렇게 흘러내려왔고 우리 불자들은 이것을 내 안에 탐진치, 욕망과 성냄, 어리석은 마음, 생각들이 곧 어둠의 기운, 나쁜 기운이기 때문에 팥죽을 먹음으로써 내가 이 성냄과 욕망과 어리석음을 하나라도 없애자. 새해에는 하나라도 없애서 더 밝게 후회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는 그런 날들을 살아야 되겠다 하고.